안녕하세요, Taeng Sunny예요. 오늘은 인기 폭발하는 나나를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디스커스 어항에 있던 이 나나가, 디스커스가 불을 켜면 도망을 다녀가지고 불을 한동안 못 켜줬더니 막 빵꾸도 나고 색도 막 노래지고 있어가지고 우리 알비노 네온블루 턱시도 어항으로 옮겨줬거든요. 그래줬더니만 우리 애들이 무슨 밥이 온 줄 알고 엄청 이렇게 반응이 쩌네요. 이렇게 열렬한 반응을 해줄 줄 알았으면 진작 옮겨줄걸. 또 안시도 있으니까 안시가 요 나무들에 붙은 이끼 막 좀 징그러운데 이런 이끼들 안시가 좀 뜯어먹어 줄 거라고 믿고 여기로 옮겨줘봤어요. 오, 벌써 자기 얘기하는 줄 알고 이렇게 스물스물 오고 있어. 아, 우리 나나 이 친구들 저는 진짜 수초가 잘 안 커요. 나나 전부 다 키우기 쉽다고 하시는데 빵꾸 나고 빵꾸. 근데 구피들이 왜 이렇게 달려들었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엄청 열정적이야. 거의 먹인 줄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새로 본 친구들을 먹듯이 막 장난 아니죠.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그냥 막 온 식구들 다 달려나와가지고 먹고 있어. 오, 안시. 안시야, 너의 힘을 보여줘. 안시가 나무 좋아한다고 들었거든요. 나무. 안시가 여기 붙어서 촉촉거리면서 이끼들 다 뜯어먹어 주겠죠? 그동안 이끼가 없어서 밥이 좀 없었는데. 온 가족 다 나와가지고 이 나무에 뭐 맛있는 게 있나 봐요. 엄청 뜯어먹고 있어. 그죠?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그냥 나무 잎. 근데 그 블로그 이웃님들 말씀 들어보면 구피가 그 나나 이파리도 먹는다는 말을 들었어요. 일단 이파리를 먹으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일단은 디스커스 어항에 넣어놔니까 이 풀이 완전 다 죽어가지고 구피 어항에서 이제 나나가 얼마나 잘 크는지 그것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안시가 이 유먹이 와서 엄청 좋은가 봐요. 이 앞으로 잘 안 나오는 친구인데 얼굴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지금 환수해주느라 물 나오고 있어서 엄청 시끄러운데 양해를 부탁드리고, 이게 생각해보니까 이런 거 한 개씩 같이 넣어놔도 예쁠 것 같기도 하고요. 욕심일까요? 아무튼 물고기들이 이렇게 좋아하는데 한번 생각해줘 봐야겠어요. 이런 열렬한 관심을 받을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. 나나도 잘 퍼줬으면 좋겠어요. 또 이파리 상한 거 보이시죠? 뭔가 새싹도 나고 있는 것 같은데 죽기도 죽고 지금 수초는 완전 초보여가지고 뭐가 문제인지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구피가 나나를 좋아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아주 신기한 광경이에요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.